진짜 가만히 생각하면 이상한 일이라니까 정말. 차라리 내가 안 나온 거면 이해가 되지 않니? 어? 나오기 싫었나 보지 이러면 되잖아. 여러분이 안 나오는 건 난 정말 이해가 안 돼. 난 올해 1년을 쉬어도 살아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사람이잖아요. 코델리아 밥만 주면 되고 나 순댓국만 먹으면 돼요. 어? 내가 무슨 부양할 가족이 있니 뭐가 있니? 결혼도 어차피 안 할 거고. 근데 여러분 나중에 결혼도 할 거고 먹고 살 것도 있어야 되고. 또 어떻게 여러분이 빠질 수가 있지? 난 진짜 이해가 안 돼. 여러분 잘 생각해봐. 진짜 이상한 일이야 그건. 근데 여러분이 학원을 빠져. 차라리 내가 빠져야지. 나쁜 사람인 거야. 지각도 하지 말고. 응? 억지인가? 약간 억지이기도 하다. 억지인가? 억지 아닌 것 같아. 억지 아닌 것 같아. 여러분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지. 근데 꼭 이런 잔소리는 출석한 애들한테 하게 돼요. <laughs> 그렇잖아? 여러분한테 할 필요가 없는 말이잖아. 여러분 나왔잖아. 인터넷 강의의 그 폐해지, 폐해. 안 좋은 거야, 이게. 옛날엔 그래서 이게 참 안 좋아. 편리해짐이 안 좋은 거 중에 하나인 거지. 옛날에는 여러분 드라마 한번 보려면 그 길거리가 한산했다니까. 모래시계나 이런 거 할 때. 그때밖에 볼 기회가 없거든. 그때만. 딱 그때만 보고 그때 아니면 못 보거든. 이게 지금 인터넷 강의도 볼 수 있고 언제든지 막 하다못해 유튜브로도 막 중간에 영상 보고 있으면 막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 때나 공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. 그게 너무 안타까워. 아 진짜 요즘 드라마 제 시간에 보는 사람이 어딨어. 귀찮게. 한 번에 몰아보면 되는데. 포테이토 칩 하나 사놓고 리모컨 옆에 갖다 놓고 순댓국 하나 시켜놓은 다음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서 보면 되는데. 그쵸? 딴따단따단딴 하면 딱 시작하고 15세 이상 관람가? 뭐 이렇게 돼. 끝나자마자 곧바로 다시 딴따단따단딴. <laughs> 어? 스트레이트로 보는 게 제일 재밌잖아. 16부작 스트레이트로 쫙 아무런 걱정하지 않고 카톡 다 꺼버리고 알람 금지 이렇게 해놓고. 어? 그게 제일 편하잖아. 그게 안 좋은 거야 오히려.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안 보게 된다고. 오죽하겠니 이 재미없는 거를. 그래서 아마 이렇게 현장 강의에서 빠지는 이유도 인터넷 강의가 있으니까 그러지 않을까라는 안타까움. 그러니까 지금 프리패스 있는 친구들일 거예요 아마. 그러지 않을까요? 프리패스가 좋은 게 아니야. 안 들어. 오히려. 그거를 진짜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무료 강좌의 수강률이 제일 떨어져요. 어? 무료 강좌의 수강률이 제일 떨어져요. 그래서 안 좋은 거야 그건. 들을 수 있으니까 안 들어요.
그렇더라고. 아무튼 그렇더라고. 아무튼 얘 봐봐. 하나.